이번 영상의 주제는 엔씨소프트입니다. 엔씨소프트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엔씨소프트가 오늘 또 괜찮은 모습을 보여줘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엔씨소프트 여러분도 잘 아시는 리니지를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죠. 리니지로 엄청 우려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괜찮은 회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올해 엔씨소프트가 또 리니지뿐만 아니라 NFT 관련 게임을 출시하겠다라고 했죠. 리니지를 통해서 NFT를 하던 혹은 다른 게임을 통해서 NFT를 하던 NFT를 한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그때 11월 11일 날 제가 오전 장중 라이브에서 언급드리고 나서 이게 빨간선 통과할 때 말씀드리고 나서 그때 상한가를 갔었죠. 그리고 나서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가 다시 요 자리 전 저점 근처죠. 전 저점 근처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단기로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왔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 일단 오늘 현재 수급으로만 따져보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달 중에 가장 많은 외국인 수급이 또 들어왔어요. 예, 요런 거 봤을 때 우리가 요 종목 엔씨소프트라는 종목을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차트상으로 요 자리 65만 8천원, 65만 8천원 요 자리 정도만 오면, 네, 이렇게 또 상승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온다. 요런 모습. 요 때도 여기 왔다가 다시 또 올랐다가 지금 최근에 기관 매도나 그런 것들 때문에 약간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새해 첫 거래일에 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중장기로 보실 필요 없이 단타로 뭐 한 2%, 3%, 5% 끊어먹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만 엔씨소프트 지금 이 자리에서 진입하신다고 하시면 64만 5천원, 64만 5천원 깨지면 도망가셔야 됩니다. 64만 5천원 깨지면 도망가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고 싶어요. 엔씨소프트가 뭐 올해 NFT로 어떤 게임을 선보일지는 아직은 미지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현금 보유가 상당한 회사이고 또 꾸준히 영업이익률이 좀 나오고 있는 회사거든요. 예, 그런 거 여러분께서 아시면 좋겠고요. 자, 엔씨소프트 관련해서 영업이익률 잠깐 보시자면, 자, 2021년 1분기 11.07%, 2분기 20.94%, 3분기 19.23%, 4분기 29.97%이기 때문에 곧 실적 발표가 있겠지만 실적도 좋게 나왔다. 이런 것들 보시면 여러분께서도 아, 여기가 단기적으로는 저점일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업이익률뿐만 아니라 당기순이익도 괜찮아요. 보시면 2019년 12월부터 보시면 2020년 오히려 코로나가 왔는데도 크게 피해를 보지 않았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오히려 그리고 2021년에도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 다 괜찮기 때문에 요 종목 단기간으로 들어가서 또 몇 프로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부채 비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은 편이고요. 유보율 보시면 아시겠지만 3000%가 넘어가는 <laughs> 어마어마한 현금 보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회사가 또 NFT라는 유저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또 실행해낸다라고 하면 또 조만간에 상승 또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여러분께 이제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외국인 수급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5만 주가 오늘 일단 장중에 5만 주가 들어왔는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20거래일 동안 최근에 가장 많은 물량이 들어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때부터 12월 17일부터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2만 주 들어와서 또 4,000주 좀 나가고 그 다음에 또 18,000주 들어오고 또 900주 나가고 또 이때 또 17,000주 나갔지만 요때 들어온 물량이 비슷하게 나갔지만 또 오늘 5만 주 들어오면서 상당히 괜찮은 수급이 일단 이어지고 있다. 기관 매도는 좀 있을지는 몰라도 외국인 매수가 최근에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엔씨소프트 지금 들어가도 충분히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 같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64만 5천원, 지금 66만 7천원 기준으로 봤을 때 64만 5천원 깨지면 얼른 도망갔다가 또 다른 타이밍 혹은 다른 종목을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도 좀 드려보고 싶어요. 물론 괜찮은 종목들은 길게 보실 필요가 있지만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 지금 상당히 그래도 주가가 단기적으로 고점 라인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요 자리, 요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 초 중순 비교했을 때 그래도 좀 올라있는 상황이죠. 올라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큰 금액 베팅 하시기보다는 단타로 야금야금 먹고 나온다. 이런 생각 가지고 접근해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엔씨소프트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에 오시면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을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을 많이 발굴해 드리고 있죠. 황장군 야간 라이브 오시면 종목 발굴할 수 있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오전 장중 라이브와 야간 라이브를 통해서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을 여러분께서 직접 발굴해내고 싶다 하시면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와 야간 라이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장중 라이브는 매일 오전 8시 50분부터 11시까지, 야간 라이브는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밤 9시에서 10시 20분 사이에 방송되고 있으니까요. 황장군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수급이 들어온 괜찮은 종목들을 잘 가져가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